자, 여러분들 1점을 줬으면 다시 3점, 4점을 가져오면 됩니다. 6번 타자 1루수 문상철! KT 문상철 노래 다 같이. 누구? 선두 타자가 출발합니다. 랄랄라 랄랄랄라 누구? 7번 타자 유격수 권동진. 다 같이. 나이스 번트. 남원 와우 남원 노래. 우리는 자, 더 크게 시작. 자, 이제 오늘 시원한 거 한 방 나올 때가 됐습니다. 8번 타자 중견수 배정대. 왜 다 같이 배정대
KT 위즈 승리를 위해 KT 배정대 나나나나나나 KT 배정대 나나나나나나 KT 배정대 나나나나나나 KT 위즈 승리.
자, 우리 다 같이 1층. 자, 문상철 뜁니다. 문상철 뜁니다. 와우. 자, 나이스한 주루 플레이. KT 한번 화이팅! KT! 자, 우리 선수 오늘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. 우리 열심히 응원합시다. 나 하나쯤에 하지 마시고 옆 사람이 한다고 가만히 있지만 다 같이 큰 소리로 다시 한번 KT 한번 화이팅! KT! 9번 타자 2루수 장준원! 박수! 헤이! 신나고 즐겁게 헤이! Let's go! Hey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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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 안녕. 다음 타석에.